이 페이지 보시면요. Seven step이 뭐 뻔한 얘기인데 그래도 이제 쉽게 리뷰하기 위해서 뭐 밑줄을 치시든 제가 짧게 읽고 넘어가면은 스텝 원은 이 분석 대상을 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specific, determine the specific capital market expectations. 그러니까 이제 내가 뭘 분석할지 정하는 거죠. 신흥국 채권을 분석해야겠다라고 이제 할 때는 신흥국 채권 딱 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스텝 투는 어 중간에 보시면 determine the drivers. 그러니까 그 신흥국 채권의 수익률, 분산, 그리고 다른 자산과의 공분산을 드라이브하는 게 뭐냐라는 거를 알아야겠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 이 경제 활동이라는 거는 무수히 많은 드라이버의 영향을 받잖아요. 그래서 그의 key drivers가 뭐냐라는 거 determine 해야 된다. 스텝 쓰리는요. 그러면은 그 드라이버를 예측해야 되고 평가해야 되니까 valuation 모델을 결정해야 된다. 그래서 identify the valuation model 이 되고요. 모델 설정해야 된다. 뭐 여러 가지 모델이 있겠죠. 그리고 네 번째는 collect the best data. 그러니까 그 모델에 인풋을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모델이 뭐 예측 모델이 있고 인풋 넣으면 뱉어낼 거잖아요. 그래서 그 인풋 데이터, raw 데이터를 모으는 collect the best data. 그 다음에 스텝 오는 interpret, 어, 가운데쯤 시작되겠죠. Interpret current investment conditions. 자, 여기까지 봤으면은 고개를 들어서 너가 지금 그 있는 매크로 환경이 경제가 수축 국면에 있는지 확장 국면에 있는지 인플레이션인지 디플레이션인지를 한번 보고 그 다음에 그거에 맞게 너 모델 뭐 이런 값들을 설정해야 되지 않겠어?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스텝 오는 어, 현재 경제 상황이 장기 트렌드 어, 뿐만 아니라 단계적으로 어떤 이 경제 phase에 있는지를 알아야 된다. 그래서 interpret current investment conditions가 되고요. 여섯 번째는 버튼 누르는 거예요. 실행. 그래서 formulate. formulate라는 거는 실행 버튼 누른다. 그럼 뭔가 뱉어내겠죠? 그럼 일곱 번째는 monitor. 어, 그러니까 뱉어낸 값이 그대로 실행이 됐는지, 이 모델 고쳐야 되는 거 아닌지. 그래서 되게 직관적인 그 프로세스들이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일곱 개의 박스 넣고서 나열하라 이런 문제는 안 나오니까 그냥 이렇게 한번 어, 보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는 그 chunk랄까요? 블락이랄까요? 그 덩어리가 되게 큽니다. 그래서 그 하나의 예시를 들어준 건데 그 밑에 보시면 geography, 그 다음에 major asset classes, sub asset classes 이런 것들 단위로 여기서는 이제 좀 다룬다. 애플의 주가를 물어보지 않고 나스닥 지수의 주가 수준을 물어보는 게 이제 이 과목의 뭔가 뭐랄까 viewpoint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해외 투자자들 중에 globally 이제 자산을 운용하는 투자자들은 당연히 이런 관점을 가지고 게 마련이죠. 내가 일단 기본적으로 선진국에 투자할 거냐, 신흥국에 투자할 거냐, 그 다음에 신흥국에 투자한다면 그 신흥국의 채권에 투자할 거냐, 주식에 투자할 거냐, 이런 이제 위에서부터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잠깐 현실에서 뭐 이제 그런 업무를 하실 수도 있고 안 하실 수도 있지만 좀 더 완전 저 위에 올라가는 내가 뭐 거의 몇백 조의 자산을 굴리는 global institution의 investment institution의 어 뭐 포트폴리오 매니저다. 이렇게 이제 그런 관점에서 이 과목이 계속 이제 굴러간다라는 거가 이제 여기서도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sub asset class에는 뭐 equity 안에는 그 industry, 그러니까 뭐 제조업, 그러니까 제조업의 하나, 삼성전자 뭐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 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부터 이제 시험 문제가 조금씩 나오는 분야인데요. 어, 이렇게 seven step process로 가는 건 알겠다. 근데 이렇게 가다 보면은 문제점에 맞닥뜨리게 되는데 그 문제점이 대략 그 카테고리가요. 어, 여기 이제 이 페이지 밑에부터 시작되죠. 아홉 개가 됩니다. 그래서 뒤에서부터 한번 보고 올게요. 이게 중간에 길을 잃을 수 있고, 어, 우리가 이제 그 한 시간 단위로 이제 끊잖아요. 어, 한 시간 내에 이 아홉 개를 다 못 끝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좀 리뷰해야 되기 때문에 육 페이지 보시면 model uncertainty까지가 우리가 이 업무를 하다 보면 맞닥뜨리는 문제점인데요. 여기서 문제가 좀 많이 나오는 이 아홉 개 중에 많이 나오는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아까 seven step이든 뭔가 거창하게 내가 포트폴리오 매니저에 빙의하든 어떤 걸 할 때 어떤 문제점에 맞닥뜨리냐. Number one. 삼 페이지 오른쪽이죠. Limitations to using economic data가 되겠습니다. 경제 데이터를 쓰다 보면, 활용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맞닥뜨리는 문제. 그래서 좀 더 specific하게 밑에 보시면 time lag, the time lag. 그러니까 결국 시차가 존재한다라는 거고 우리가 지금 보는 관점이 워낙 또 큼직큼직하게 보다 보기 때문에 모으는데 시간이 필요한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떤 나라 전체 데이터를 모으다 보니까 굉장히 이천이십사 년 거, 지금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이잖아요. 작년 매크로 데이터는 웬만한 어떤 섹션이든 잘 안 나오죠. 아직 이제 취합이 안 된 거죠. 그래서 이제 time lag이 있을 수밖에 없다. 두 번째는, 두 번째 bullet point죠. Revised and uh, the revisions. 음, 중간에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매크로 데이터 다루다 보면은 또 국가 간의 통계청 스타일이 되게 나오죠. 속보치 냈다가 수정하는 데도 많고, 근데 나중에 내오는데, 어, 이제 또 정확한 데도 많고, 그리고, 어, 분명히 빨리 내는데도 안 바뀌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지? 이거는 뭔가 완벽한 건가 고집인가? 이게 사실은 세 번째 카테고리가 일본 데이터들이 약간 그런 게 저는 되게 강하게 보는데 보통 이제 옛날 데이터들이 자주 바뀌거든요. 근데 그 중국 같은 경우도 많이 바뀌고 근데 일본 데이터는 옛날 데이터가 되게 안 바뀌어요. 되게 단단해요. 그래서 데이터 다루는 입장에서는 되게 좋은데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싶기도 하고 그래서 걔네는 한번 스캔들 터트리면 되게 세게 막 묵혀놨다가 터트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특성이 좀 있죠. 그래서 보통의 매크로 데이터는 revise 되고 revision 되는 경우가 되게 많다. 속보치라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확정치가 있고 그리고 어, 두 번째 이 그 revisions 같은 경우는 우리가 씨피아이를 밑에 예로 들어왔지만 이거 경제학 되게 백일에서 배우는 건데 CPI 안에 들어가 있는 소비자 물가를 좌우하는 품목이 바뀐다라는 거죠. 옛날에 스마트폰이 없었지만 지금은 뭐 들어가 있고 그런 것처럼. 그래서 어, 이 어찌 보면은 경제라는 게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거를 반영하기 위해서 revised 될 수밖에 없고 근데 이게 십 년, 이십 년 데이터를 다루는 게 보통이다 보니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그죠? 되게 직관적이죠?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줄에 Data Definitions and Methodology. 그러니까 이게 이제 씨피아이에 가까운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좀 더 뭐 그 구분을 좀 더 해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중국 데이터, 일본 데이터, 잠정치, 속보치가 Revised and Revisions에 가깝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산출하기 위한 방법론이 바뀌는 그게 이제 씨피아이에 대한 예시가 어, 여기 Data Definitions and Methodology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rebased인데요. 이거는 이제 뭐 의도와, 그러니까 일부러 막 그렇게 잘못한 건 아닌데 한 번씩 이렇게 업데이트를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코스피나 뭐 일본의, 아니 미국의 다우지수도 출발점이 있거든요. 이게 뭐 갑자기 태초 때부터 존재한 건 옛날부터 존재한 게 아니라 어느 순간 갑자기 이제 오늘부터 기준점으로 잡자라는 건데 이게 베이스가 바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결국 위에가 뭐였죠? 경제 데이터를 다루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만나게 되는 문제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당연히 어떤 문제 나오냐면 그 애널리스트 어떤 어떤 애널리스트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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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분석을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데이터를 다룬다. 이 애널리스트가 지금 맞닥뜨리고 있는 문제는 뭐냐? 일 번 time lag, 이 번 rebased, 삼 번 뭐 data definitions, 사 번 reba 뭐, 뭐 revisions 이렇게 나옵니다. 예, 문제가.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반대로 누군가 이제 설명해주고 뭐 그게 그거지 뭐 당연하지만 우리가 그 지문 속에서 그거를 캐치해서 약간의 또 미묘한 아 이게 그 data definitions에 가깝 가깝나 revisions에 가깝나 뭐 이런 약간 어쩌면은 사소한 문제, 사소한 차이를 우리가 좀 캐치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시험에 가끔 나오니까 그런 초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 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맞닥뜨리는 문제는 데이터를 측정하고 이제 어 어쩌면은 그 옮기다 보니, 사용하다 보니 맞, 맞닥뜨리는 그 데이터를 다룰 때, 그러니까 아까는 이제 경제 데이터라는 거고 그 여기서 말하는 거는 데이터 측정에 대한 건데요. 이 예시를 보시면 좀 더 와닿으실 것 같고 이탤릭체를 따라가면 됩니다. 첫 번째는 transcription errors. 잘못 받아 적는 거. 한마디로 key in 잘못하는 거죠. 뭐 key in이든 뭐든 간에 데이터베이스를 잘못, 잠깐 뭐 졸아서이든 실수이든 아니면은 뭐 영을 하나 잘못 입력하든 통화를 입력하든, 그래서 이 데이터, 데이터 measurement는 내가 열심히 데이터 모으는데 모으는 과정에서 잘못 적었을 때가 이 transcription errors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세 번째 줄입니다. survivorship. 어, 이거 뭐 무지하게 나옵니다. 이게 시험에 워낙 또 중요하고 내기 되게 만만한 거니까 아, definition은 너무 직관적으로 와닿으시잖아요. survivorship bias가 있다는 거는 지금 우리가 데이터가 collect 된다는 것 자체가 survivor라는 거잖아요. 죽은 자 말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survivorship bias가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직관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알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그게 있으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 만만해 보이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측정하고자 하는 수익률, 정확히 말하면 기대 수익률을 과대평가하게 되죠. 그리고 반대로, 반대라기보다는 분산, 그러니까 이제 위험이죠. 위험을 과소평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어, return upward 하고 또 이제 리스크는 이제 뭔가 down estimate 하는, underestimate죠. underestimate 하는 그런 식의 결과를 가져온다. 그게 이제 survivorship bias의 어, 결과다. 이거는 문제 자주 나오니까 뭐, 예, 뭐 이게 사실은 그 개념 자체가 어렵진 않은데 뭐 문제는 자주 나온다라고 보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측정하다 보면은 다루는 게 appraisal data. appraisal이라는 거 이제 감정평가 어, 데이터가 되겠죠. 유동성과 거래 빈도가 떨어지는 자산이잖아요. 뭐 굳이 반대말이라는 게 뭐 굳이 꼽자면 마켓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 그러니까 마켓에서 거래가 되는 데이터가 아니라 뭔가 감정 평가를 해야 이 가격이 매겨지는 데이터, 뭐 비상장 주식이 되고요. 또 어쩔 땐 부동산 데이터라고 리츠를 제외한 부동산 데이터라고도 볼 수 있고 전반적으로 대체 투자, 대체 자산, alternative investment에서 주로 발생을 한다. 어, 이것까지는 굉장히 좀, 좀, 또 이것도 직관적인데, 이거의 이제 문제점을 알아, 아셔야 되는데, appraisal 데이터에 이탈릭체가 있죠? 찾으셨죠? 어, appraisal 데이터에 그 가운데. 거기에 두 줄 아래에 보시면, Downward, downward로 시작됩니다. Downward, their calculated standard deviation and makes the returns seems less correlated. 자, 이게 음, 무슨 말이냐면 기본적으로 이 분산을 과소평가한다. 뭐 이건 당연한 얘기죠. 제가 뭐 이 보통 그 이런 얘기 하잖아요. 동굴의 어, 시작이 있고 뭐 터널이를 볼 수도 있고 동굴의 끝이 있는데 박쥐가 이렇게 날아가는 것만 보고 박쥐가 이렇게 날아서 나오는 것만 봤어요. 박쥐가. 그러면 이게 일직선으로 날아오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막 이랬다 이랬다 이렇게 날아올 거 아니에요. 사실 그런 데이터죠. 근데 우리는 관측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관측이 안 된, 관측되는 점이 이렇게라고 봤을 때 과연 이게 linear하게 이렇게 갈 것이냐. 이러면 분산이 되게 적잖아요. 그게 아니라 실제로는 한번 갔다가 올랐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viewpoint를 이렇게 찍었지만, 그리고 viewpoint를 만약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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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서 야, 이거는 뭐 완전 와, 이런, 이런 데이터 아니야 라고 하지만 되게 쇼컷으로 갈 수도 있는 거라서 어 이게 우리가 측정이 되는 데이터로서 분산을 측정하면은 실제 분산보다 과소평가된다. 사실 이거 되게 직관적이죠. 되게 직관적인데 여기서의 두 번째가 두 번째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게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요. 이게 분산을 과소평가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달걀을 한 바구니에 안 담는 이유가 뭐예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게 내가 얘가 깨졌을 때 얘가 안 깨졌으면 좋겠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A라는 asset을 담았을 때 B라는 asset이랑은 별로 관련이 없거나 또는 반대로 움직였으면 좋겠어. 이게 이제 correlation이 적었으면 좋겠어. 이런 건데 less correlate이라는 데 있잖아요. less correlate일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correlate 된 거다. 나는 분산 투자를 하기 위해서 얘랑 얘랑 분산이 다를 줄 알고 얘는 움직임이 별로 없는 애고 쟤는 volatile 한 애고 그래서 잡아, 담았는데 이게 움직임이 별로 없던 애가 아닌 거예요. 이게 이 appraisal 데이터다 보니까 움직임이 별로 없던 거고 실제로는 굉장히 한 바구니에 담은 달걀처럼 움직이더라. 즉 우리의 분산 투자에 대한 effort를 약화시킨다라는 게 중요하거든요. 다시 정리하면은 어, 비상장 주식과 같은 감정평가 데이터들은 분산을 과소 측정할 뿐만 아니라, 이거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이 분산 투자에 대한 효과, 이 diversification이라고 하죠. 분산 효과를 과대평가한다. 과대평가. 그래서 이제 결국 말장난 하는 겁니다. 분산은 underestimate, 그 다음에 diversification effect는 overestimate 한다. 실제로는 diversification이 안 된 거예요. 실제로는 덜 된 거예요. 덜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overestimate 한다. 이게 이제 appraisal 데이터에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그런 토픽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볼게요. <clears throat> 세 번째는 그 이거는 이제 옛날 시점에 대한 건데 historical data, 그러니까 예전 데이터를 다루다 보니까 우리가 맞닥뜨리는 문제점인데 매크로 데이터를 다루다 보면은 아무래도 일, 이 년보다는 십 년, 뭐 이십 년 이런 데이터를 선호하기 마련이죠. 왜냐면 연간 지디피를 보더라도 우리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려면은 어, 기본적으로 이 개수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통계적으로 필요, 필요하기 때문에 long period 데이터를 선호하는 게 기본적으로 있고, 또 그랬을 때 통계값이 좀 더 어, 정확해지고 안정되고 이런 것들이 있고요. 또 만약에 우리가 너무 짧은 기간의 데이터밖에 못 구했는데 그거를 억지로 잘게 쪼개서 개수만 늘리면은 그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성질과 뭐랄까 그 우리한테 이 implication이 망가집니다. 그래서 이 짧은 데이터를 억지로 개수만 늘리면 안 좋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긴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이 이제 원하 얻게 되게 마련이거든요. 그 짧은 데이터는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 제가 이제 자주 드는 예시인데 현대차와 기아는 주가가 같이 움직입니까? 따로 움직입니까? 보통은 뭐, 뭐, 그 뭐 당연히 같이 움직입니다. 당연히. 근데 오늘 현대차가 올랐다고 어, 기아차가 오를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correlation이 제가 이제 직접 해봤는데, 물론 이제 기간 따라 다르지만 직접 해봤는데 이제 correlation이 영 점 팔에서 영 점 구까지 갑니다. 근데 이거는요, 시계열을 되게 길게 했을 때예요. 근데 그 하루 단위의 correlation은 되게 이제 차이가 많이 없거든요. 흔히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간밤에 미국장 오르면은 한국장 사, 한국 사면 되고 미국장 빠지면 파면 되는데 주식이 뭐가 어려워? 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어, 되지는 않거든요, 잘. 그리고 이 현대차와 기아차의 데이터가 하루 단위로 보면은 또 성격이 달라지고, 그걸 만약에 분봉으로 쪼개본다, 아니면은 뭐 정말 더 쪼개본다 이러면은 둘 간의 데이터가 어 원래의 이 경제적인 실질은 그 둘의 회사는 우리는 다 알잖아요. 하나의 그룹이고 같이 움직이는 경제적인 실질을 가지고 있지만 그거를 막 십 초, 이십 초로 쪼개보면은 분자 요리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게 뭔가 억지로 개수만 늘리려고 잘게 쪼갠 데이터가 되다 보면은 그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원래의 고유 성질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다시 제 말을 정리하면 무슨 뜻이에요? 원래는 같이 움직이는 데이터인데 너무 데이터를 잘게 쪼개서 기간은 짧은데 개수를 늘리기 위해서 잘게 쪼개다 보면은 마치 같이 안 움직이는 데이터처럼 착각을 하게 되죠. 같이 움직인다, 같이 움직이지 않는다. 이거 아까 appraisal 데이터에서 다뤘던 거랑 똑같은데요. 분산 효과가 있다, 없다. 현대차랑 기아를 내 포트의 절반으로 담음, 아, 절반 절반씩 담으면은 분산 효과가 있는 데이터입니까? 자동차 몰빵 데이터잖아요. 아, 몰빵 포트잖아요. 근데 만약에 나는 현대차와 기아차의 하루짜리, 너무 극단적인 예시지만 하루짜리 주가 움직임을 십 초 단위로 받아가지고 그 두 개를 correlation 해보면 아마 나, 별로 높진 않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야, 이거 두 개 분산 투자해야겠다. 난 자동차 좋아하니까. 근데 심지어 분산 투자까지 효과까지 얻을 수 있지 뭐야? 이런 식으로 착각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어, 여기에 이제 나오는 얘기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긴 데이터를 좋아하지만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또 하나의 문제가 뭐냐면 이거는 이제 아까 방, 방금 말씀드렸던 거는 너무 짧은 데이터를 억지로 길게 만들 때 이런 뭐 이렇게 뒤에 제가 용어는 말씀드릴게요. asynchronous라는 용어가 이제 교과서에 나오는데, 두 번째 이제 너무 이제 그 이 문제가 뭐냐면 너무 긴 데이터를 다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래, 그러면은 뭐 이제 아까 현대기아라는 특별 특정 주식을 얘기해 드렸지만 그 한국 자동 한국 한국 자동차 주식을 다룰 때 뭐 몇 년부터 상장이 됐으려나요? 천구백구십 년대 상장이 됐겠죠. 중간에 워낙 많, 많겠지만 막 사십 년짜리 데이터를 다루면은 그 안에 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가 바뀌어서 이 사십 년간의 별의별 일이 강산이 네 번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또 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함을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통계학에서 말하는 또는 자, 아마 들어보셨을 단어인데 regime change. Regime이 뭡니까? 뭐 사실은 뭐 프랑스어로 정권이란 뜻이라고 하잖아요. 뭔가 세상이 뒤바뀌는 변화를 겪게 되면은 그 뒤바뀌기 전의 데이터와 뒤바, 뒤바뀐 후의 데이터를 하나의 tool로 분석하면은 뭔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함을 잃어버린다라는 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뭐 하고 있냐면 historical 데이터를 다룰 때 문제점. 기본적으로 긴 게 좋지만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기 위해서, 근데 이 억지로 길게 만들면은 아까 말했듯이 잘게 쪼개 쓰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고, 또 무조건 또 길게 한다고 좋은 건 아니다. 세상이 바뀐다. 이런 이제 문제점이 있겠습니다. 저 좀 밑줄을 치면서 좀 더 보완 설명을 드리면 어, 삼 페이지에 The Limitations of Historic Estimates 하나, 둘, 셋, 다섯 번째 줄. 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설명드린 순서랑은 좀 다르게 제가 이제 설명드리기 편하게 좀 구성을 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regime change 얘기가 먼저 나와요. 그래서 다섯 번째 줄에 보시면 이탈릭체죠. 어, regime changes. 어, 그 다음에 이제 regime change가 발생하면은 뭐로 이어지냐? Non-stationary data. 우리가 레벨 투에서 아마 한 번씩 보셨을 만한 단어인데 이 모든 통계 기법이라는 건요. 그 통계치가 이 stationary하다. Stationary하다라는 거는 사실 더 뭐 사실 이 과목의 커리큘럼이랑 그 어긋나지만 전기의 분산과 이번기의 분산이 동일하다 뭐 이런 식으로 유지가 되는데 또는 이제 전기의 상관관계, 뭐 이번 기의 상관관계 일정하다. 근데 이게 stationary의 정의는 우리 과목에서는 절대 안 나오고요. 근데 우리가 이런 짓을 했을 때, 이런 게 발생하면은 stationary 해지지 않는다, non-stationary 해진다를 알아야 되는데, 그럼 뭐가 문제냐? 우리가 다루는, 우리가 배웠던 웬만한 모든 통계 기법은 데이터가 stationary 하다는 가정 하에 다루는 거예요. 물론 전공자들은 이 non-stationary한 데이터를 stationary 하게, 하게 만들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tool이 있지만 그것도 우리의 관심사가 아니죠. 다만 regime change라는 게 발생해 버리면 non-stationary, 즉 우리가 알고 있는 통계 기법이 무력화된다라는 거를 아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이 regime change가 발생을 하냐 안 하냐, 어, 또는 이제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이 밑에 A, B가 나와 있는데 A는 뭡니까? 이게 전체 구간을 쓰는 게 맞나? 어, 라는 거를 일단 첫 번째는 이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 전체 구간을 쓰는 게 맞다면 이 regime change가 있는 게 아닌가? 라는 거를 한번 확인을 해야 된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맨 끝에 이제 subperiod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 subperiod라는 단어를 조금 이제 밑줄 쳐두시고, 만약에 이 전체 구간을 뭐 쓰는 게 뭐 맞고, 자, 전체 구간을 쓰는 게 아, 뭐, 뭐 맞지 않고 중간에 regime change가 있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regime change가를 피해서 중간중간에 regime change가 있, 있을 때 없을 때를 한 전체 틀에 담으면은 데이터가 stationary 해지지 않으니까 sub period, sub period를 정해서 regime change를 피해서 분석을 해야 된다라는 게 이거의 치유법이다 라는 거고요. 그래서 문제점을 먼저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사 페이지로 넘어가면 다시 이제 원론적인 얘기가 나옵니다. 다시 원론적인 얘기 뭐냐? 기본적으로 통계적으로는 긴 데이터가 좋아. 두 번째 줄입니다. A long time period is, 두 번째 줄의 중간이죠. A long time period is preferable for several reasons. 첫 번째, bullet point 첫 번째, statistically required. 두 번째, 어, 한 중간부터요. More precise statistical estimates. 좀 더 이제 정확해지죠. 여기까지가 좋은 점이에요. 근데 이제 뭐 제가 이제 슈에저 커리큘럼 따라가다 보니까 이제 좀 그 설명 순서를 제 마음에 들게 바꾸는 건데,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다 보면은 억지로 만들다 보면은 또 발생하는 문제점을 사실은 이렇게, 이렇게 bullet point 쓰면 안 되는데, 세 번째 쓰게 갑자기 나옵니다. 어, unfortunately, 그 세 번째 bullet point의 중간이죠. Unfortunately, more frequent data points are often more likely to have missing or outdated values. This is called asynchronous data.
이게 이제 결국 너무 데이터를 잘게 쪼개다 보면은 missing or outdated value가 발생한다. 어, 근데 이제 missing or outdated value 이게 잘 이해가 직관적으로 안 닿으실 수 있는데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시죠. <clears throat> 어, 미국과 한국의 일일 주가 변동에 대해서 하시면요. 그 중간중간에 매치가 안 되는 날들이 있어요. 마틴 루터 킹 Day, 추석. 안 되죠. 그럼 이게 뭐예요? Missing이죠. 또는 어떤 임팩트가 터졌는데 그 임팩트를 미국은 월요일에 반영, 반영하고 우리는 뭐, 뭐 추석 때문에 화요일에 반영할 수 있잖아요. 그 outdate 된 거죠. 근데 왜 이런 일이 발생해요? 발생해요? 그 사실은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daily가 아니라 weekly나 monthly로 보면 이 문제 사라지죠. 근데 아마도 이 데이터를 길게 만들기 위해서 너무 frequent하게 잘게 쪼갠 거예요. 그러니까 missing이 되고 outdate가 된 거거든요. 그럼 사실은 monthly로 보거나 yearly로 보면 이런 문제 전혀 발생 안 하잖아요. 이천이십사, 이십오 이렇게 돼버리면. 그래서 이제 잘게 쪼개서 무리하게 하다 보면은 자꾸 놓치고 매치가 안 되는 데이터들이 발생한다. 그럼 그때 뭐가 문제냐? Asynchronous data라는 게 문제인데 그 다음 줄이 이제 시험 목적으로 중요하죠. 뭐 이해하는 것보다 어떤 결과를 유발하냐? Can result in distorted correlation calculations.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움직이는 것보다 뭔가 덜 같이 움직이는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켜서 마치 분산 투자한 것처럼 착각을 일으키나 실제로는 분산 투자가 안 된 것 같은, 안, 안, 같은, 같은 양입니다. 안 된 그런 이제 상황을 유발할 수 있다. 이게, 어, 이제 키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여기 Professor's Note 위에요. Professor's Note 위에 네 번째 줄이네요. 중간에 asset, 어, asset returns인데요. 아, 이거는 뭐냐면 그 가끔 뭐 또 곁다리로 이제 물어보긴 해가지고 제가 밑줄 치고 넘어가려고 하는데 정규 분포인지도 확인을 하자. 그러니까 정규 분포가 아니면은 물론 나름의 또 tool이 있지만 정규 분포인지 어, 확인을 해야 이 된다라는 건데요. Asset returns have historically exhibited fat tails and skewness, which adds complexity to statistical tests. 정규 분포가 아니면은 정규 분포가 아닐 때 우리의 치유법을 다 배웠잖아요. 고려해야 되지 않겠냐. 이게 이제 어떤 분포를 쓸 거냐, T분포를 쓸 거냐, 뭘 쓸 거냐 이런 거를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 정규 분포인지를 체크를 해야 된다. 아니면은 그거에 맞게 해야 되는데 또 그거에 맞게 이제 이제 고치는 방법이 이게 뭐 사실 너무 귀찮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너무 뭐랄까 우리가 늘 비용 대비 효익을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줄은 그 얘기입니다. 근데 야, 이런 non-normality를 치유하는 게 뭐 비용 대비 효과가 있는 건지, 뭐 그러니까 시간 대비 노력 대비 효과가 있는 건지도 한번 어, 생각을 해봐라. 뭐 이런 얘기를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삼 번 Limitations of Historical Estimates는 그 이, 이, 이 교과서 그대로 읽으시면 뭔가 좀 흐름이 뒤죽박죽이긴 할 텐데 기본적으로 긴 데이터를 선호하는데 그 긴 데이터를 억지로 만들다 보면은 asynchronous 데이터가 생기고 또 너무 긴 데이터를 만들다 보면은 regime change가 생긴다. 뭐 이렇게 좀 큰 틀에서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